우사! 데려왔군.
쓰레기 같구만.
어서 읽어보고 싶네요.
성서? 굳이?
어서 읽어보고 싶네요.
이러면은 아직 할만한데? 동전 내고 이렇게 했으면은 그래도 내 입장에서는 괜찮거든? 왜 괜찮냐? 템포를 그만큼 앞당겼기 때문에. 그러니까 앞당겼으면은 이거 못 잡을 가능성이 높아. 진짜 미칠 정도로 좋다? 그건 어쩔 수가 없는 건데 그거 아니면은 웬만하면은 음, 막을 수 있어. 어허라. 내가 미치게 좋은 핸드라서 상대의 플레이를 지금 갖고 놀 수가 있을 것 같거든? 자, 다음에는 이제 긴급 소집에서 이거 제일 나오기 좋은 거. 밀고자, 밀고자, 리아드린, 들창거미. 요 정도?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걔네가 제일 좋은 것 같아. 얍! 오케이, not bad. 밀고자가 일단 제일 좋아요. 그러니까 밀고자가 지금 왜 제일 좋냐면은 도발이라서. 아, 이거 정리할 걸 그랬나 차라리? 정리도 나왔겠다.
승리는 자네 것일세.
이거 오색광선 생각하면 정리도 나왔겠다.
우사! 님을 데려왔군.
꽃게 기수. <laughs> 야, 이거를 어떻게 이걸 내네? 안 낼 거라 생각했는데.
사이좋게 손을 잡았지.
이러면은 나도 하수인 나와서 이득 교환한 거라 나도 좋죠.
빛이 당신을 태울 것입니다.
퍽.
빛이 당신을 태울 것입니다.
아예 아쉽네. 리아드린에다가 꽃게기수 해도 나쁘진 않겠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얘도 때리고 얘로 때릴 거야. 상대도 전함이 좀 필요하다 보니까 기수를 안 잡고 네루바를 잡겠죠.
옮길 때 무사하게 꼼꼼히 포장 끝.
안녕하세요.
아, 여기서 법원이나 광역기만 나온다면. 까비. 냉정하게 보면은 지금 꽃게기수 딱히 필요 없거든?
정말 잘하셨어요.
근데 네루바르를 낼 거냐 리아드린을 같이 낼 것이냐인데
피는 먹는 것보다 뽑는 게 더 쉽습니다.
얘가 낫겠다.
기수가 지금 그렇게까지 중요할 것 같진 않아. 네루바르도 그렇고. 음, 크게 의미가 크다고 생각은 안 들어요.
해적 나가신다.
뭐 일 대일 하면 상관없, 어쩔 수 없고. 이거 한방 싸움이야 진짜. 진짜 이거 한방 싸움이에요.
놀랍군요.
그리고 내가 지금 핸드가 마르지도 않아가지고 막 불리하거나 그런진 않은데? 매치업도? 교단을 정말 잘 내가지고 아다리 맞게 잘 내가지고 내가 지금 조금 힘든 거지 막 질 정도다는 아닌 것 같아 지금. 다 박아야 돼요? 다 박으면 뭐가 있어? 뭐가 있어? 토레스가 있어.
꿈을 구할 수 있다.
안 때려요?
내 피도 바치겠소.
어, 왜 안 때, 왜 안 때리시나요? 영능에도 쉽게 잡힐 수가 있고 그냥 얘가 하수인 내는 거를 얘로 카운터 치는 게 제일 좋아요.
해적 나가신다.
어, 그러면 이렇게 하면 손해 아닌가요? 아니야. 이러면 아쉬울 순 있지. 이러면은 좀 아쉽긴 하다.
맹세코 승리하겠소.
토레스 뚫어보시던가.
어둠이 우릴 삼킨다.
아이, 아깝네.
예, 무사하게 꼼꼼히 포장.
뚫어보시던가. 이거 그냥 필드만 없애면은 무조건 이기는 거라. 이러면은 뭐 깔끔한 마나.
놀랍군요. 맹세코 승리하겠소.
정의를 위해.
놀랍군요.
아, 근데 뭔가가 아쉽네.
맹세코 승리하겠소.
아니, 내가 불리하지가 않아. 음.
저보다 훨씬 강하시네요.
그냥 그 인도마 나가는 시점에서 나도 할만했어.
우사!
손님을
데려왔군.
오우, 잘 나왔다.
정의를 위해.
진짜 할 거 없긴 한데 이걸 못 잡는다고? 아, 이거 진짜 쓰기 싫은데? 근데 답이 없어요.
정의를 위해.
와, 이렇게까지 해야 된다고?
내가 지을 테니 더는 네가 받아.
저거는 뭐 맨날 있는 거 같냐? 와우. 뭐 이거는 어쩔 수 없고. 이 필드 마저도 밀린다.
힘을 원한다.
안 밀렸네.
내 후예에게 지식을 전수.
밀렸으면 서렌 치면 되는 거였어. 나이스. 또레스. 일단 때려. 징벌은 터지겠다. 징벌은 확실히 터지고. 얘가 힘드네. 떠주나? 아, 이러면은 뭐 아쉽지만 내가 누구냐고?
내가 누구냐고?
아, 진짜 쓰기 싫다 이것도.
알 필요 없.
쩔수? 원. 일단은 그래도 까다로운 것들 많아가지고 긴급 소집이 한번 나와준다면은 정말 좋았을 텐데 아쉽고요. 마나도 애매해가지고.
꿈을 구할 수 있다. 내 피도 바치게 질문은 그만.
까비. 다음 턴에 그래도 망치 끼고 성전사 뭐 이런 것도 되니까. 망해라. 까비. 뭐 있어?
때가 왔다. 지금이다.
끝난 것 같은데. 히링.
너의 승리다. 이번에는
<laughs>
우사!
아,
데려왔군.
오십칠 등이면은 드라카를 하지 않을까라는 추측. 나이스. 들창! 퍽. 잠깐만요. 음. 그냥 들창이랑 네루바르 내서 아무튼 그걸로 이겨본다. 아, 드디어. 일단 심어. 일단 네루바르가 제일 우선이고 그 다음이 들창? 와, 봅시다. 동작 그만만 없으면 되거든요, 이거는. 있네요. 아, 잠깐만. 나이스.
이거 뭐 할 수 있어? 물어나 볼게. 뭐 할 수 있어? 뭐 있어? 더 있어?
세상 밖으로 나가볼까?
내 뇌로는 이거 안 되거든? 뭐죠? 나 죽어요?
자, 보십시오. 실력 좀 한번 봅시다.
저거 없어도 돼? 안 되지 않아?
세상 밖으로 나가볼까?
기다렸다가
<laughs> 제 대사 있었구나. 이걸 냈기 때문에 그래도 다 정리가 되죠.
정의를 위해.
아, 너 뭐 없잖아. 토레스보다는 그냥 밀고자 또 나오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은데? 히링, 해피, What?
기다렸다가
이거 뭐야? 살려줘!
뭔데? 네?
정의를 위해.
어?
꿈을 구할 수 있다.
잠깐만.
내 피도 바치게.
이거 신성한 시험은 좀 다른데? 회피. 그러니까 저런 것 때문에 토레스는 의미가 없어. 아니 뭐 돼?
세상 밖으로 나가볼까?
하하하하하하. 띠링 징. 다 카운터 쳤는데?
나중에 두고 봐.
오!
우사!
아 진짜 맨날 있는 것 같아.
정의를 위해.
긴소가 나와야 하는데
관광하러 오셨어?
뭐가 됐든 긴소만 나온다면 좋긴 한데
정의를 위해.
영능이 나을 것 같은데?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원망치 끼는 게 낫겠다 다음 턴에.
팔랑 날개를 따라가자.
그래도 정리가 되네.
전장으로!
정의를 위해.
Not bad. 후원 맙소사면은 까지기가 조금 쉽지가 않네.
잠깐만 위습들아.
설마 리아드리.
정의를 위해.
내가 누구냐고? 알 필요 없다.
그냥 할 수 있는 최대한 대갑축이나 하자. 압축을 해야 뭐라도 더 나오지 않을까? 와우. <laughs> 드로우 차단. 드로우 차단 좋고. 뭐 얼방이겠지 뭐. 하나 둘 셋.
정의를 위해.
질문은 그만.
에? 얼방이 아니야? 개 십손해인데 이건? 맙소사. 아이고. 근데 긴급 소집만 나왔더라면 정말 달랐을 텐데. 큰일 났네.
피는 먹는 것보다 뽑는 게 더 쉽습니다.
이게 의미가 있을까요?
정의를 위해.
아이씨, 이뎀 맞기 싫은데.
자, 날 따라
철치. 다음 럴커. 근데 이거는 나쁘지 않긴 해. 철치. 징벌. 엔구원. 거기에 천보까지. 아, 이게 정리가 안 되는데? 잠깐만요.
꿈을 구할 수 있다. 내 피도 바치겠어.
길을 줘.
이거 견습생 생각하면은 얘가 나은 것 같은데. 아, 이게 나은 것 같아. 이게 차라리 버틴다고 했을 땐 얘네가 더 나은 것 같은데? 이게 지금 네 번 막아요.
잠깐만 위습들아.
내게 맡겨.
잠깐, 저렇게 많이는 힘들어.
이게 지금 여러 번 막아가지고 버틴다고 하면은 이게 더 안전해. 그쵸? 실제로도?
이번엔 당신이 이겼어요.
토레스가 큰 역할을 해줬다? 소집기사가 이제 비밀을 쓰는 버전으로 돌아왔습니다. 일단 이 덱이 그러면은 왜 나오게 됐나요? 물어보신다면은 고매망치가 또 역할이 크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 무기 같은 경우에는 영웅이 공격한 후에 비용이 가장 높은 내 카드를 뽑습니다예요. 이게 원래 덱에서는 오색광선 하나가 빠지고 피해 문장으로 갈아타는 경우가 많은데, 근데 저는 취향차로 오색광선을 하나 더 쓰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오색광선이 한 장만 들어갔다는 가정하에 고매망치로 드로우를 본다고 하면은 수수께끼 도전자를 빠르게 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수수께끼 도전자가 이런 비밀들을 또 바로바로 걸어줄 수가 있다 보니까 대각축도 가능하고 상대를 괴롭힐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장점이 큰 카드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토레스 같은 경우에는 애초에 뭐 천보 하수인이다 보니까 그걸로 버텨서 이긴다. 내 하수인한테 천보를 부여하면은 그것 가지고 이득 교환도 가능하다. 그래서 고매망치가 이런 도전자를 빠르게 갖고 와서 플레이를 해줄 수 있다. 이것 때문에 레나탈 소집기사가 생겨난 게 아닌가 싶습니다. 레나탈 어그로 암사랑 조금 비슷한 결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레나탈 어그로 암사도 그렇고 이런 비밀기사도 그렇고 내가 어쨌든 끝낼 수 있다라는 확신의 플레이가 여럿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카드들을 넣고 aggressive한 플레이와 value 플레이를 같이 하는 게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